어, 아까 졸려가지고 레드불을 먹었는데도 아, 너무 졸리네.
뭐, 뭐 강습도 아닌데 레드불까지 먹고 스키를 타는 거야? 너무 열심히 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정신 차리고 좀 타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몇 번 탔는데?
나 아까 오전에 타고.
올해 기선전 나가야 되나?
아, 안 나가.
올해 예슬이 나가지?
아, 그 기선전
야, 멋있게 응원하러 갈게.
다시, 다시 태어나면은 다시 해볼게.
레드,
<laughs>
이제 이번 생은 이제 끝났어.
레, 레, 레드, 레드불까지 챙겨 먹으면 기선전 준비.
<laughs> 레드불, 레드불 타고 지금 기초 엄청 타고 있지.
맞아. 그, 그 정도 열정이면 기선전 나가야 돼.
<laughs>
<laughs> 어, 여기 파라다이스도 금방 열겠다. 여기 파라다이스.
어, 열 것 같은데?
음. 아, 아, 맞아. 아까 공지 봤는데 금요일에 연다고 나와 있던 것 같은데.
아, 금요일에 열어?
어.
여기 펜스에 설치하려면 금요일도 빠듯하겠다.
아, 그치.
그러네. 펜스 설치가 오래 걸리겠네.
야, 꼬불꼬불 얼마나 긴데, 여기가.
아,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아. 펜스 설치하는 거.
그치. 페트롤도 대단해.
그러니까. 뭐,
오늘 칠 일인가요, 누나?
모르겠는데, <laughs> 며칠이냐?
나도 몰라.
<laughs> 아무도 몰라?
<laughs>
어, 칠 일까지 배드민턴을 못 쳐.
너 환수형이랑 친다며?
어, 환, 환수형 아세요?
아, 진짜?
응.
한수, 한수 잘 알지.
응.
엄청 잘 쳐요.
그 형, 어, 잘 칠걸?
아, 잘 쳐?
목을 엄청 잘 타, 그 형. 응.
어.
어, 잘 타.
그, 내가 무릎 아프다 그랬을 때 네가 못 타서 그래 이런 사람이 한수형이야.
<laughs>
<laughs> 목을 되게 잘 타.
내가 지금 배드민턴을 너무 좋아하니까 이 스키 실력을 그쪽으로 바꾸고 싶은 느낌이 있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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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대겠죠?
진짜 날라다니겠다.
옛날에 그 우리 학교 체대 스키부 애들이 배드민턴에 빠져가지고 운동을 배드민턴으로 했어.
응. <laughs> 그렇군요.
그 애 스키 잘 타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애들 다 잘 쳐. 어?
스키 잘 타지 않았어요?
아, 그건 모르겠어.
<laughs>
배드민턴, 배드민턴이 엄청 리듬 운동이면서 순발력 운동이어서 탕, 탕, 항상 탕, 탕 약간 이 느낌으로 다녀야 돼.
애들 다 잘 쳐. 아니, 그 발이 안 움직이지 않냐?
음.
발이 잘 안 움직여.
에?
빨리빨리, 그러니까 왔다가 제자리에 딱 와야 되잖아.
아, 그거 누나 문제 있는 건데요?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laughs>
난 그게 잘 안 되던데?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육 개월을 레슨비를 날렸네.
아, 근데 나 이건 잘 쳐, 하이 클리어.
아, 육 개월 동안 하이클리어 하나도 레슨비 날렸네.
<laughs> 아, 그리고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뭐냐? 헤어, 헤어핀이었나? 이거 뭐지?
헤어핀.
가까이 있는 거 치는 거.
네.
그걸 좀 치다 끝났어.
아,
음. 아, 나도 한수형한테 배우러 갈까? 어?
한수한테 배운다고?
잘 쳐요.
응, 되게 잘 친다 그러던데. 어제 전화가 와가지고 뭐 이래저래 얘기하다가 강릉에서 근무한대.
한수? 어, 맞아.
그래서 어?
강릉에 있어.
나 계속 강릉에 있었는데 형 어디에요? 이러니까 우리 아파트 바로 옆에.
아, 진짜?
어, 바로 옆에 아파트야. 근데 여태 몰랐네.
어,
어딘데요? 하니까 진짜 바로 옆에 아파트.
아, 어딘데요?
걸어서 한 이 분? 응?
<laughs> 어딘데요?
<laughs> 어딘데요?
어딘데요?
<laughs> 몰라.
이건가? 어딘데요?
현태 서울말 잘하잖아.
말 안, 말 안 하면 되잖아요.
<laughs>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laughs>
어, 어, 어디시라고요? 이러죠.
<laughs> 어디시라고요?
근데 현태가 사투리를 쓰나?
써, 쓰지.
써?
응.
나 모르겠어.
너도 친구들이 있어, 좀
저는 누나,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 봤을 땐 어 사투리 많이 쓰신다는데 제 친구들 있을 땐 표준말 쓰네 이렇게 돼요.
어.
그 중간 어디쯤 그냥
<laughs> 아이씨.
<laughs> 어.
애매한 자리. 저기 월요일 날 뵐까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 월요일에 뵈시, 뵐까요?
음.
약간 이런 느낌. 월요일도 사투리예요, 누나.
어? 사투리야?
예. 네.
그럼 뭐야?
월요일 사투리예요. 월요일. 일요일 사투리예요.
어머.
일요일.
서울 사람들이 지금 이거 보면 무슨 생각할지 궁금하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내가 왜 그러냐면 이걸 서울 사람한테 지적을 당했어.
두 개 다 사투리인 거 아니야?
아, 진짜?
예.
아.
그래서 아 이게 사투리구나 이거를 그때 알았어.
월요일, 월요일.
가시죠, 뉴레드로.
애들 잘 타더라.
가자 가자.
응?
애들 잘 타.
봤어? 하는 거?
어, 타는 거 봤어, 밑에서.
어.
좀 지켜봤지.
지금 기초 연습 계속 하고 있던데.
나도 기초 타고 있어.
음.
기초가 제일 어려워.
이게 기초다 하고 한번 보여줘. 가서.
아, 아, 아니야.
<laughs> 기초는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냥, 그냥 내가 타는 기초지, 이게 기초다는 아니고, 내가 타는 기초.
어. <laughs>
내가 타는 기초. 나는 찍어도 뭐 내보낼 게 없을 텐데? 난 그냥.
뭐 살랑살랑 내려가면 되지.
갈 거야. 일단은 A가 잠깐만 넣으면 골반이 아래쪽을 볼 수밖에 없어. 여기서 바깥쪽 가도 될 거를 이제 들어도 상관없어. 밀어서 가도 상관없고 어느 방향이든 A자 잠깐만 넣으면 돼.
그래갖고 몸 상태가 더 안 좋아.
그럼 골반 방향이 아래쪽 보지?
자다가 추워갖고 고속도로 올려놓고.
요거 잠깐 맞는 다음에 스키 붙여서 턴할 거야. 이거는 작게 할 때는 스키에서부터 가까운 곳에 각을 쓰는 게 가장 빠르다고. 골반 쓰면 턴을 작게 못해. 크게 크게밖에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발목 무릎만 쓰는 거야. 알겠지? 빠르게 빠르게.
어, 너무 춥다, 그죠?
응? 응? 별로 안 추운데?
아, 안 추워요?
응? 너 옷이 얇은가?
나 몸이 이상한가? 저 요즘 감기도 자주 걸리고
그래? 몸이 너무 연약한 거 아니야?
연약해졌어요, 요즘. 아.
<laughs> 몸이. 아, 끝까지 가라 그랬나?
네, 애들은 끝까지 가지고 들어보면 이게 여기서 보면 무릎을 잘 쓰지 못하고 골반만 쓰는 애들은 턴이 커져요.
아. 응. 응. 음.
체인지 시간이 길거든요.
음.
골반에서 골반.
음.
절대 빨리 할 수가 없어.
<laughs> 너 언제 내려왔니?
어? 지금?
<laughs> 지금 내려왔어?
게이트에 대처를 할 수가 없죠. 우리는 정해진 공간 안에서 빨리 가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턴 자체를 못 하는데 어떻게 게이트에 대처, 대처가 돼?
응. 응.
어, 얘 다 굶고 다니네. 어떻게 알겠다. 이 친구 잘 타. 얘, 얘가, 얘가, 얘가 용이쌤 아들이에요?
어.
아가 제가 물어본 건데 누가 아가 나오면 안 되죠.
어, 나 뭐? <laughs>
물어본 건데 <laughs> 왜 아들이에요? 아 이게 왜 내가 나 나 나 표준어 안 쓴다고 지금 이 대꾸 대꾸도 안 해주고 자꾸
아, 그래? <laughs> 무시하는 거야.
<laughs>
그런 거예요?
예슬이 잘 안 듣고 거의 다 까먹어 얘기하면.
어, 아, 어, 어.
<laughs>
내년에 캐나다 가기로 했잖아요, 저는.
아, 그랬어? <laughs> 또 나왔다.
어.
영종이 형 말이 맞았어. 아 진짜?
<laughs>
누가?
아니, 난 분명 기억해. 그래, 내가 한번 마음을 먹어볼게.
아, 그래?
이랬는데. <laughs>
아, 근데 캐나다라고 얘기했나?
유럽 아니면 저기 캐나다?
어, 어.
음.
아, 너무 가고 싶다.
따뜻한 스팀 우유 먹고 싶다.
그 우치, 우유를 먹을 나이지.
<laughs> 아직 성장기여서.
<laughs>
어, 추워.
아, 나는 옷을 맨날 두껍게 입고 오니까 오늘 안 추운데?
이 추위 엄청
누나는
어, 뭐가 추운 거야.
많이 타잖아. 이게 되게 따뜻한가?
나 엄청 껴입고 이 옷도 따뜻해.
지금 몇 개 입었는데?
나 잠깐만, 하나, 둘, 셋.
근데 마른 사람이 저거 추위 더 타지
다섯 개.
다섯.
않아요?
응.
더 타지. 나 진짜 취약해.
근데 어떻게 누나 추위
다섯 개 입었대잖아, 다섯 개.
추위에. 다섯 개 입었어, 위에.
<laughs>
다섯 개 입겠구나.
<laughs> 그럼 안 추워.
야, 다섯 개를 입었는데도 말라가지고. <laughs>
누나 그럼 이걸, 이게 지금 다섯 번째 옷이잖아.
<laughs> 어, 이게 다섯 번째.
얘, 얘 엄청 큰 거 받은 거네 누나?
약간 나는 좀 크게 입지. 안에 껴입으려고. 그러니까 안에 얇은 것까지 다 합해가지고.
전혀 안 커. 아, 저, 전혀 안 커 보여서 물어본 거예요, 누나.
<laughs>
어떻게 옷을 다섯 개 입냐?
안에 다 얇은 거 껴입고.
음.
아, 나 어제 누나 집에 놀러 갔다가 친누나 집.
그래요.
아. <laughs>
예슬이 누나 하지 말고.
<laughs> 그래, 우리 집에도 놀러 와.
예, 예슬 누나 집 말고
<laughs> 가깝잖아.
<laughs>
친누나 집 놀러 갔다가 내피 두고 와가지고 나 지금 너무 추워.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거 후드 하나 입고.
그 입는 거랑 안 입는 거랑 차이가 커.
나는 맨날 이거 하나에 그냥 이거 하나 끝인데. 후드 하나에 이거.
영하 이십 도에 한번 초대해야 되겠다, 야.
<laughs> 그땐 하나 더 입고 가야지.
영하 이십 도에 형은 안 나오시면 되거든요.
음. 음.
<laughs>
자, 여름에 현태 농사 짓는 데나 한번 놀러 가서 찍어볼까? <laughs> 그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 찍어, 찍어.
저, 저
농튜브.
청년 농사
<laughs>
청년 농부,
꾼, 농부, 어, 부.
어.
청년 농부로 유튜브 하나 시작할게요, 형.
음, 하나 해봐.
그러니까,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은데.
유튜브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이제 부업을 바-, 밝혀야지.
음.
<laughs>
<laughs> 부업은 스키.
키를.
<laughs>
전 그냥 소소하게.
너네 오늘 올해 잘했다며.
올해 누나 못한 집이 없어요, 형님.
우리 집은 아닌 것 같던데. <laughs> 아, 어,
계약 재배했으면 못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계약 안 하신 분들이 올해 대박이 났으니까.
어, 이,
현태 삼십억 벌었대. <laughs> 이렇게 영상에 내보내야겠다.
삼십오? <laughs> 썸네일로 삼십오.
<laughs> 그냥 삼십억. <laughs> 야, 한 해 삼십억.
삼십오?
본업으로 삼십억 벌어놓고 스키,
응.
취미로.
스키 무료 강습하는.
<laughs> 예슬아, 니도 쓸래? 썸네일 쓸게. 너도 쓸래, 여기?
아, 누나, 누나가 여기서 대모님의 강습
어, 현, 현태요.
아니야, 아니야.
어, 괜찮다.
이러면서 누나, 누나 빨리,
이것도 괜찮다.
나 고등학교 할래.
빨리 서봐.
야, 야, 자리 한번 바꿔봐봐.
아, 빨리, 빨리 서봐.
어, 그 어떤 느낌이지?
누나, 누나, 한번, 한번 가시죠. 대모님의, 대모님의 강습 있겠습니다.
<laughs>
오, 약간 이상한데?
어, 잠깐만.
공기가 좋아? 괜찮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대모님의 강습 있겠습니다.
네, 얘들아, 웃어.
자, 이번엔 좀 어려운 거 할 거야, 얘들아. 아까는 모든 걸 슬라이딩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시작에서 A자를 놓, 넣을 거야. 근데 그게 A자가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A자가 아니라, 아니라 약간 넓은 십일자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이걸 넣는 이유는 뭐야? 형이 중간에 A자를 항상 넣는 이유. 골반 아래쪽 보라는 거잖아, 그지? 골반만 아래쪽 보면 돼. A자를 완벽하게 만들지 못해도 그 다음 바로 carving이야. Carving turn을 갈 거야. 근데 폴 라인 이후에 carving turn. A자를 아마 폴 라인 이후에 carving turn 하는 게 쉬울 거야.
그래서 잠깐만, 너 빠져나가고.
자, 와, 형 눈이 쉽지 않은데요?
응, 그러네.
애들이 못할 것 같은데?
다 뭉쳐있네.
아니, 마지막에 어깨 라인 조금만 더 잡아주자. 짜증날 것 같아. 자, 다음 거는 A자 뺄 거야. 네. 너무 어려워서 안 되겠다. 이미 일단 너무 어려워. 이거까지만 좀, 어, 그렇지. 어이, 어이. 좋아요. 잘했어, 위에. 위에 잘한 거야. 추천하기 전까지. 오. 오, 오, 나쁘지 않았어. 잘했어. 자, 이번엔, 이번엔 A자를 뺄 거야. 근데 A자를 뺄 건데, 처음 살짝을 슬라이딩을 넣을 거야. 그 슬라이딩 넣을 때, 골반 아래쪽 봐주면서 아래쪽으로 상체를 던져줘야지 테일이 가벼워서 슬라이딩 넣기가 쉬워져. 시작에서 자, 잠깐 슬라이딩 넣고 카빙 할 거야. 턴 크게 할 거니까 여유 있게 해도 돼.
이쪽으로 조금 들어와야겠다.
전혀 몸이 너무, 너무 뒤에 있어. 네. 중간까지만 끌고 오자. 중간까지만. 형 앞으로 가라는 얘기는 안 할 건데. 자, 시작에서 골반 방향, 골반 방향 중요해. 와, 얘 참, 저, 저 Y자 너무 심하다.
유아야, Y자가 너무 심해. Y자가. Y자가 심하면 그 안쪽은 계속 브레이크잖아. 안쪽 스키는 계속 감속이란 말이야. 그리고 만약에 회전을 탄다고 쳐. 그럼 게이트 지난 다음에 스키가 Y자가 돼 있으면 게이트 친 게 얘가, 얘가 다 맞아야 되잖아, 스키가. 쑥 부러져, 쑥 부러져. 다 한다. 예, 원규? 원규만 했어. 지금 형이 설명하는 건 원규만 해낸 거야. 뭐냐면, 이, 아, 여기가 지금 경사라고 치고, 내가 이쪽, 이쪽 턴을 끝낸 거야. 그리고 넘어갈 때 엉덩이가 이런 방향이 돼야지 테일이 이렇게 돌아가. 살짝 돌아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아오는 거란 말이야. 근데 시작에서 골반으로 각을 잡아버렸으니까 테일을 밀어낼 수가 없는 거야. 각에서 각으로 타는 애들이 이쪽 타다가 게이트 탈 때는 게이트 탈 때는 다음 게이트가 오는데 대처를 못하니까 그냥 스키부터 집어 던져, 던져 버리고 각 잡아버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턴이 카빙 스키면 반 원을 그리면서 타야지 가장 빠른데, 골반각을 가진 애들, 골반각이 있는 애들은 반 원이 아니라 직선, 여기서 스키 집어 틀어놓고 직선, 집어 틀어놓고 직선. 이 직선이 되는 이유가 골반을 이미 넣어놨기 때문에, 골반을 이미 넣어놨기 때문에 프레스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 가만히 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약한 원형, 원 형태가 그려지는데 거의 직선으로 보여. 밑에서 보면 직선으로 왔다 갔다 하는 애 같아. 골반 무조건 고쳐야 돼. 골반 알겠지? 아까 전에 했던 거 폴 이렇게 잡고 이거 하는 이유는 너희 폴, 폴 이렇게 양쪽으로 뻗잖아.
네.
이게 가장 좋은 포지션이었어.
네.
너희가 쓰는 회전 폴을 양쪽으로 뻗었을 때 잡히는 이 자세가 가장 좋은 포지션이야. 회전 탈 때. 여기서 조금 더 낮게 가져가도 상관은 없어. 포지션 잡으라고 하는 거고, 여기서 아까처럼 무릎만 써가면서 한번 타봐. 턴을 무릎만 써서 빠르게 할 줄 알아야지 규제가 되어 있는 곳에서 내가 조금 타이밍 늦었을 때 그냥 제껴 들어갈 수 있는 게 무릎이야.
네.
그래서 무릎을 많이 쓰라고 하는 거야. 무릎은 정말 중요해. 그냥 시작부터 얘는 자동 세팅이다를 그냥 기억하고 있어야 돼. 알겠지?
네.
올라가!